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는빠지직 송건웅입니다. 여러분 시험 잘 치르고 오셨나요? 필기시험 치르시느라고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바로 2회차 실기를 바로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릴 내용은 실기시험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유형은 어떻게 되며 이론과 기출을 어떻게 우리가 구분을 지어야 되고 몇 개년과 그리고 몇 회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늘 단 하루 진행되니까 여러분 꼭 그 부분 참고하셔서 이벤트 100% 당첨이니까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험에 대한 정보입니다. 필기 시험과는 다르게 실기 시험은요, 주관식 시험으로 진행이 되죠. 그래서 기사 같은 경우에는 2시간 30분의 시간이 부여가 되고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2시간의 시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자, 문항수는 보통 이제 18문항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한 18문제가 나오고 이 안에서 100점을 맞으면 되는 시험인데 합격을 위해서는 60점 이상을 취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18문제고 뭐 17문제 나올 수도 있고 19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근데 평균적으로는 18문항이 나오더라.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 출제 유형입니다. 실기시험 역시 이해를 해야 풀 수 있는 것이 있고 암기를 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이해 위주의 문제는 대표적으로 시퀀스 문제가 있어요. 이 시퀀스는 암기를 한다고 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떤 버튼이 눌렸을 때 어떤 릴레이가 여자가 되고 그 접점이 동작을 하고 타이머가 동작하고 뭐 플리커가 동작하고 비상 상황에는 어떤 EOCR이 동작하는 뭐 그런 메커니즘을 쭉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암기한다고 풀 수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퀀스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한 번만 이해를 하면 파생되는 문제 여러분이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해 위주의 문제들은 그 개념을 확실하게 여러분이 학습해 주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계산 문제 역시 나오겠죠. 이 계산 문제의 중요성은 뭐냐면 정답만 맞춰서 되는 문제가 아니죠. 왜? 실기시험은 서술형 시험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풀이 과정까지 우리가 맞춰야 정답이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풀이 과정도 신경 써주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 자, 그리고 단답 문제도 있죠. 이 단답 문제는 뭐냐면 예를 들어 어떤 몰드 변압기의 장점, 단점 세 가지씩 쓰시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아니면 태양광 발전의 장점, 단점을 쓰시오, 어떤 램프가 어떤 램프에 비해서 좋은 점을 쓰시오, 이렇게 쓰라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이해가 필요하면 좋겠지만, 이해를 하면 좋겠지만 이해하지 않아도 우리가 암기를 통해서 충분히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점은 뭐냐면 매우 광범위해요. 그래서 지엽적인 내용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간 투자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것도 역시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면 우리가 확실하게 기출되었던 단답을 다 외우고 있으면 확실하게 몇 가지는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시간 투자만 잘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 걸로 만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출과 신출의 배점 비율은요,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70%의 비율로 출제가 되고 신출문제 같은 경우는 30%의 비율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역시 이거는 평균치예요. 평균치. 그 회차마다 조금씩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출문제집을 통해서 한 70%를 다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고 기출문제를 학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출문제 같은 경우는 이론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을 어느 정도 잘 정립해 놓으면 이 신출 같은 경우도 충분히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적절하게 섞어서 학습을 이어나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학습 전략입니다. 학습 전략에는 뭐 정답은 없지만 대체적으로 사용하는 방법과 어떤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려볼게요. 보통 선 이론 후 기출이라 그래서 이론을 먼저 봅니다. 여러분, 이론은요 반드시 한 번은 봐야 돼요. 뭐 이론을 깊게 봐라 이런 말씀이 아니고요. 이론을 한번 보시면서 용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실기의 단원이 어떤 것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러한 과정은 딱 한 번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2주 정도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기간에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풀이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론을 아무리 간단하게만 보고 넘어가고 깊게 보고 넘어가도 기출문제 들어가잖아요. 어차피 못 풀어요. 아니 그럼 이론을 왜 보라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이론을 보는 이유는요, 바로 이런 거에 있어요. 그 기출문제를 들어가면 이론을 본 사람들이나 보지 않은 사람들이나 못 풀거든요. 둘 다 못 풀어요. 근데 그 틀린 문제를 내 것으로 만드는 그 속도 있잖아요. 그 속도 차이가 바로 여기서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속도 차이가 나다 보니 공부의 효율성이 달라지고 공부의 양이 달라지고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에 대한 명확한 구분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론을 반드시 반드시 깊게는 아니더라도 한 번쯤은 훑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역시 기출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풀이를 해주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 기출 공부입니다. 자, 그렇다면 기출문제 풀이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내가 몇 개년을 풀어야 되고 몇 회독을 해야 되냐? 이것 역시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했던 공부 방법이기도 하고 추천드리는 공부 방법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이 공부법을 선택하셔서 합격을 많이 하셨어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통 몇 개년을 보냐? 20개년을 추천드립니다. 20개년. 그리고 몇 회독을 해야 되냐? 2회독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공부할 때 1.5회독을 했어요. 아니, 1.5회독을 해도 합격할 수 있습니까? 바로 복습을 열심히 하면 돼요, 여러분. 내가 회독을 막 10회독, 뭐 15회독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회독을 하더라도 내가 모르는 거를 내 걸로 만드는 그 과정의 시간을 얼마나 투자했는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회독은 여러분이 적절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회독의 의미는 뭐냐면, 예를 들어 기출문제집이 1개년부터 20개년까지 있는 문제집이에요. 그러면 내가 1개년부터 시작해서 20개년까지 모두 풀었다. 그러면 1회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푼다. 2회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아는 거를 계속 푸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 없어요. 내가 모르는 거를 내 걸로 만들고 다시 그 문제를 만났을 때 틀리지 않는 거, 이게 실기에서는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러한 내용을 참고해 주셔서 학습의 어떤 전략을 잘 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이벤트 관련된 내용인데 어떤 이벤트냐면 다산패스 실기 어플리케이션 일주일간 이용해 볼 수 있는 이벤트예요. 그래서 누구나 100% 당첨이 되니까 여러분 꼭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기 공부하다 보면 기출문제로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으로 하시는 분들 두 개 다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플리케이션은 뭐냐? 이 실물 교재를 어플리케이션 안에 다 집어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 문제 풀고 해설 보고 영상까지 그리고 오답노트 기능까지 모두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좋은 기능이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이용해 보시라고 이런 좋은 이벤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참여합니까? 바로 다산패스 어플리케이션, 다산패스 실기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로그인을 하세요. 그리고 그 처음에 나오는 화면 있잖아요. 여기에 카페 닉네임이 적힌 포스트잇 인증 사진을 촬영합니다. 그러니까 포스트잇 태블릿에 올려놓고 사진 찍는 거죠. 카페 닉네임은 다산에듀 전기자격증 한 번에 합격하기 카페 닉네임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여기서 쭉 촬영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산에듀 전기자격증 한 번에 합격하기 네이버 카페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게시판에 인증 게시글을 작성합니다. 그러면 그 링크가 있잖아요. 링크를 복사해서 이제 그 네이버 폼 제가 링크 드릴 거예요. 이 폼에 복사 붙여넣기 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여러분께 쿠폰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그 이벤트 쿠폰은 언제부터 쓸 수 있습니까? 바로 5월 31일부터. 여러분 언제부터? 5월 31일 금요일이죠. 이때부터 6월 6일 목요일까지 이렇게 일주일간 여러분이 이 구독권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쿠폰 받으시고 그 쿠폰을 나중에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쿠폰 받으시고 자동으로 5월 31일부터 6월 6일 목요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고 누구나 당첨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 꼭 이 좋은 기능을 활용해 보시면서 여러분의 공부 환경을 좋게 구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